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350 포매틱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9년 11월식으로 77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듀얼 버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스테이링 핸건과 헤드 시프트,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헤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 6 4 7 k m 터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, 스노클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이상으로 부배드림이습니다 감사합니다.